네, 이게 뭡니까? 난로잖아요, 난로. 이게 석유 난로가 아니고 나무 화목난로예요, 화목난로. 우리 공작산 여신님께서 이렇게 아이디어로 화목난로에서 독립군 왔다고 이렇게 불 떼서 이렇게 해주셨어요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? 와, <laughs> 고구마가 먹으면 끝내겠다. 내일 고구마 하나 갖고 오라고 해야지. 서너 개 된 거 뒀다가 여기다 구워먹게. 아, 그렇게. 응. 이렇게 하면 이게요, 불꽃이 열 곳이 쫙 올라가서 일리 쫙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저기로, 저기 숲속으로 나가고 연기가요. 그럼 입안이 뜨근뜨근해져요. 이게 저기 무안에서 유기농 황토를 거의 27년 전, 25, 7년 전에 이 약산수가 30년 거의 다 돼가니까요. 그때 해오신 흙인데 저번에 빵꾸가 났는데, 이 독립군인 겨울에 왔다 갔다 몸 건사하라고 이렇게 싹 단장을 해주셨어요. 세상에 황공무주로소이다. 이제 남정네들은 못 들어오고 사모님하고 사모님 가족들 패밀리하고 저 오면 여기서 쉬고 그러려고요. 복도 많은 독립군. 저하고 친한 양반들은 여기 황토방에서 잠잘 수가 있고요. 황토방은 어디 가나 있지만 여기 황토방 특별해요. 기운이 자고 나면은 몸이 건강해지는 그런 공작산 기운이 있답니다. 못 믿으면 와 주무셔봐. 풍 걸린 양반이 이틀 자고 동작이 풀려가지고 옷도 입고 하는 그런 방이에요. 아셨죠? 네. 감사 감사 왕감사. 얼씨구 저씨구입니다. 네.